자, 다음 무대는 조천 하람 어린이 합창단 공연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찾아와 주신 분입니다. 가야금 병창단 또박이의 윤지원 대표님이신데요. 윤지원 대표님은 첫 번째 싱글 할망 아리망에 이어 올해 시월 두 번째 싱글 이어도 사나를 발매하시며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이어도 사나는 해녀들의 고단한 삶을 넋두리하는 노래로 제주 방언으로 유쾌하게 표현하셨다고 합니다. 외롭고 차가운 바다에서 홀로 열심히 살아가는 해녀들의 삶 역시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는 모습과 참 닮아있지 않은가 싶습니다. 박수로 아름다운 가야금 선율을 맞이해주세요.